안녕하세요. 구독자 종목상담 전문채널 끝장주식 채널입니다. 비츠로시스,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니, 구독자분이, 어, 계속, 어, 영상 올려달라고 해서 비츠로시스, 어, 여기 비츠로시스, 비츠로시스 리뷰 감사합니다. 내일 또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어, 제가 얼마든지 영상 올려드립니다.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는, 어, 저도, 저도 가지고 있거든요. 어, 플러스인 종목이, 그렇죠. 이렇게 플러스인 종목이 있는가 하면, 그린생명과학하고 네오이뮨텍은 오늘 수익 실현했습니다. 케이씨티랑 플러스 종목이 있는가 하면 마이너스 종목도 있다. 마이너스 종목은 어떻게 하느냐, 물타기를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 우리 채널은 요런 자리에서만 매매합니다. 요런 자리에서만 매매를 해요. 그 대신 종목 비중을 적게 합니다. 욕심 없이. 적어도 손실은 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급락이 나와도. 자, 비츠로시스 한번 보도록 합니다. 비츠로시스 저한테는, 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십사 점 이 퍼센트고 확대를 해봅니다. 자, 비츠로시스, 아, 일단 길게 보고, 길게 보고, 요놈이, 어, 요게 이백사십일 이평선이거든요. 이게, 아, 요게 백이십일 이평선입니다. 보시면은 이백사십일 이평선에 계속 못 넘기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계속 못 넘기고 있다. 한 번 넘겼네요. 한 번 넘기고 배당락 얻어맞고 떨어졌죠. 연말에 아, 백이십일 선 깨고. 자, 백이십일 선도 만만치 않은 저항대다. 이백사십일 이평선뿐만 아니라 백이십일 이평선 기준으로도, 이제 백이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한번 보면, 백이십일 이평선 기준으로도 보면, 아, 흘러내렸고 백이십일 선 돌파하고 밀리고 돌파하고 밀리고 돌파하고 밀리고 올라갔다가 버티는 듯 하더니 밀렸다. 다시 또 요번에 이제 여기 확대해 보겠습니다. 상한가 나와도 이름 개잡주 아닙니까? 이거 사백이십오 원. <laughs> 오늘 현재 이십삼 일 금요일 열두 시 삼십육 분이에요. 어, 상한가 쳤던 아무 개잡주들은 상한가 쳤다가도, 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우습다. 어, 그렇죠. 자빠자고 일어나면은, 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기본이다. 잠을 못 잡니다. 비중이 많으면. 급락이 나와도 추가 매수하고도 잠을 잘 수 있는 기법이다. 그래서, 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죠. 물타기를 일 대일로 합니다. 일 대일로 하면은, 어, 지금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딱 맞진 않아요. 어, 매수하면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를 하니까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어, 바뀌었네요. 자, 저 구름대 육십 일선 중요하다고 그랬죠. 어, 십일 이평선 올라오고 있고, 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 잘 버티고 있고, 옆으로 기어주기만 하고 구름대 빠져나가면 빵! 어, 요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 쉽진 않아 보여요. 어, 어디까지 밀릴 수 있느냐. 그 아래 구름대 깨면은 이제, 어, 직전 저점 자리, 그리고 상한가 시가 자리, 요 자리까지 밀리더라도 저는 여기서 또 물타기 들어갈 거예요. 한번 어, 요렇게 가는 시나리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름대 진입해서 구름대 빠져나오는 시나리오. 최악의 경우에는, 어, 다시, 어, 요렇게 올랐다가 다시 구름대 깼죠. 구름대 깼죠. 어, 구름대 깨고 직전 저점 깨면은 또 이런 방황이, 그렇죠. 또 이런 방황이 생길 수 있다. 이것까지 계산하고 들어가야 된다. 비츠로시스는, 어, 완전 개잡주, 개잡주입니다. 시가총액이 이백십구억인데 당기순이익이 백삼억이면은 이거 뭐 전재산 다 깎아 먹는 거예요. 이거 개잡주니까 절대 여러분들은, 어, 이런 종목에 비중 많이 실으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은 감사합니다.